여기 두 명의 사람이 문을 열고 들어옵니다. A는 문을 열자마자 공기의 흐름을 미묘하게 바꿉니다. 소란스럽지 않지만 사람들의 시선이 자연스럽게 그에게 머뭅니다. 반면 B는 조용히 들어와 가장 구석진 자리를 찾습니다. 마치 자신이 여기 있다는 사실을 들키고 싶지 않은 것처럼 보입니다. 우리는 본능적으로 압니다. 누가 리더인지, 누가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인지, 그리고 누가 스스로를 믿고 있는지 말이죠. 오늘 우리는 이 두 사람 사이를 가르는 보이지 않는 벽, 자신감이라는 이름의 격차에 대해 알아보려 합니다. 외모의 문제가 아닙니다. 스펙의 문제도 아닙니다. 자신감 있어 보이는 사람과 없어 보이는 사람, 그 결정적인 한 끗 차이는 과연 어디서 오는 걸까요? 심리학자 엘버트 메라비언의 법칙에 따르면 우리가 상대방에게서 받는 인상의 55%는 시각적 요소에서 온다고 합니다. 즉, 입을 열기도 전에 이미 승부는 결정되어 있다는 뜻이죠. 1. 공간을 점유하는 방식. 자신감 없는 사람은 무의식적으로 자신의 몸을 축소시킵니다. 어깨를 둥글게 말고 다리를 꼬고 팔짱을 낍니다. 마치 나는 공격할 의사가 없으니 나를 건드리지 마세요 라고 말하는 초식동물의 방어 기제와 같습니다. 물리적으로 차지하는 공간을 최소화하려는 본능이죠. 반면 자신감 있는 사람을 보십시오. 그들은 확장된 자세를 취합니다. 어깨는 펴져 있고 가슴은 열려 있습니다. 테이블 위에 손을 올릴 때도 넓게 벌립니다. 이것은 나는 이 공간이 편안하다, 나는 이 공간을 통제하고 있다는 무언의 신호입니다. 2. 시선의 멈춤. 대화를 할 때를 상상해 봅시다. 자신감 없는 사람은 상대의 눈을 피하거나 눈동자가 불안하게 흔들립니다. 시선을 바닥에 떨구는 행위는 복종 혹은 회피를 의미합니다. 하지만 자신감 있는 사람은 응시합니다. 쏘아보는 것이 아닙니다. 상대의 눈을 부드럽게 하지만 집요하게 바라봅니다. 그들은 침묵의 순간에도 시선을 먼저 거두지 않습니다. 이 작은 눈맞춤의 시간 차이가 상대방에게는 거대한 카리스마로 느껴집니다. 이제 그들이 입을 엽니다. 여기서 두 번째 격차가 벌어집니다. 가장 큰 차이는 바로 문장의 끝맺음입니다. 케이스 A. 자신감 없는 사람의 화법. 이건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제가 잘은 모르겠지만 아마 그럴지도 몰라요. 들리시나요? 문장의 끝이 흐려집니다. 그리고 불필요한 쿠션 언어, 즉 군더더기가 너무 많습니다. 아마도. 저기요.
혹시. 이런 단어들은 내 의견에 확신이 없다는 보험을 드는 행위입니다. 거절당할까봐, 틀릴까봐 미리 방어막을 치는 것이죠. 케이스 B. 자신감 있는 사람의 화법. 이건 이렇게 합시다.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들의 언어는 단호합니다. 문장의 끝을 명확하게 맺습니다. 특히 중요한 것은 침묵을 다루는 방식입니다. 자신감 없는 사람은 대화 사이의 정적을 견디지 못해 쓸데없는 말로 공백을 채웁니다. 하지만 자신감 있는 사람은 침묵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말을 멈추고 상대를 바라보는 그 3초의 정적. 그 순간이 오히려 발언의 무게감을 더해줍니다. 실수를 했을 때 혹은 무리한 부탁을 받았을 때 진짜 모습이 드러납니다. 1. 죄송합니다의 남발. 자신감 없는 사람은 습관적으로 사과합니다. 엘리베이터에서 부딪혔을 때도, 상대방이 내 말을 못 알아들었을 때도 죄송합니다 라고 합니다. 사과는 미덕이지만 남발된 사과는 자신의 가치를 떨어뜨립니다. 자신감 있는 사람은 불필요한 사과 대신 감사를 표합니다. 늦어서 죄송합니다. 대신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말합니다. 사과를 감사로 바꾸는 순간 상황의 주도권은 실수한 나에서 배려해준 상대에게 보답하는 나로 넘어옵니다. 2. 거절의 미학. 자신감 없어 보이는 사람은 거절할 때 구구절절 변명을 늘어놓습니다. 내가 오늘 몸이 안 좋고 집에 일이 있어서. 상대가 파고들 틈을 주는 것이죠. 자신감 있는 사람의 거절은 간결합니다. 오늘은 어렵겠습니다. 혹은 그 제안은 받아들이기 힘듭니다. 이유를 설명하되 변명하지 않습니다. 나의 no가 상대방에 대한 공격이 아니라 나의 원칙에 대한 보호임을 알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겉으로 드러나는 자신감의 차이를 살펴보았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자신감 있어 보이는 사람들도 사실은 두려워합니다. 진짜 자신감은 두려움이 없는 상태가 아닙니다. 두려움에도 불구하고 한 발자국 내디디는 태도. 그것이 자신감입니다. 어깨를 펴십시오. 말끝을 흐리지 마십시오. 그리고 거울 속의 자신을 피하지 말고 똑바로 응시하십시오. 자신감은 타고나는 형질이 아닙니다. 매일 아침 입는 옷처럼 당신이 선택하고 입을 수 있는 태도입니다. 오늘 문을 열고 나갈 때 당신은 어떤 모습으로 걸어 나가시겠습니까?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